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 말씀을 우리 같이 합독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부터 칠 절까지입니다. 다 같이 합독합니다. 바울과 실루아노와 디모데는 하나님 아버지와 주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데살로니가인의 교회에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우리가 너희 모두로 말미암아 항상 하나님께 감사하며 기도할 때 너희를 기억함은 너희의 믿음의 역사와 사랑의 수고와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소망의 인내를 우리 하나님 아버지 앞에서 끊임없이 기억함이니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받은 형제들아, 너희를 택하심을 아노라. 이는 우리 복음이 너희에게 말로만 이른 것이 아니라 또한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된 것임이라. 우리가 너희 가운데서 너희를 위하여 어떤 사람이 된 것은 너희가 아는 바와 같으니라. 또 너희는 많은 환난 가운데서 성령의 기쁨으로 말씀을 받아 우리와 주를 본받은 자가 되었는. 그러므로 너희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느니라. 아멘. 자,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모든 우리 성도님들, 특별히 우리 장로님들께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충만하게 임하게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모델 교회라는 제목으로 잠깐 말씀을 묵상하고 또 합심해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데살로니가 이 교회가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되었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아, 우리가 먼저 좀 살펴볼 것은 왜 하나님은 말씀대로 살겠다고 말씀을 외우고 또 율법을 지켰던 유대교와 유대교회를 거부하셨는가? 또 중세교회를 왜 거부하셨을까요? 어, 또 오늘날 우리 기독교 어, 세계교회는 왜 힘이 없을까요? 아, 이런 질문을 한번 해봐야 됩니다. 어, 많은 성도님들이 에, 현장에서 어, 방황하는 모습을 어, 자주 보게 됩니다.
왜 기독교인이 불신자에게 조롱을 당하고 현장에 있는 많은 교인들이 갈 바를 알지 못하고 방황하고 있을까요? 그분들이 한결같이 하는 이야기는 모델이 없다라는 얘기입니다. 그 모델이라는 것은 우리가 언뜻 생각할 때는 참 부담스러운 단어이기도 합니다. 예, 모델이 돼야 된다라는 말은 다른 사람 앞에서 보여줘야 되기 때문에. 예, 그런데 성경이 말하고 있는 이 개념은 좀 다른 의미입니다. 어, 많은 사람들을 다 기록할 수 없기 때문에 예, 성경에는 대표적인 인물들을 기록해 놨어요. 예를 들면 아브라함 같은 사람이죠. 어, 아브라함이 모델이 된 겁니다. 창세기 삼 장, 육 장, 십일 장의 이 배경 속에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불러내셨어요. 그게 바로 아브라함이죠. 어, 하나님은 많은 사람을 살리고 또 많은 사람들에게 길을 보여주기 위해서 예, 아브라함을 부르신 것처럼 한 사람을 모델로 기념비적인, 언약적인, 불가항력적인 그런 은혜와 축복으로 응답을 주시죠. 교회도 마찬가지입니다. 그렇다면 우리가 받아야 될 이 모델적인 응답과 축복이 어떻게 이 데살로니가 교회에 임하게 됐는지를 오늘 말씀을 통해서 좀 살펴봐야 되겠습니다. 중요한 거는 성막이 있고 구약에 성전이 있고요. 또 신약에 교회가 있습니다. 그 성막과 성전과 교회를 하나님이 만드신 거예요. 사람이 만든 게 아니고 하나님이 만들라고 하셨고 하나님이 원하셔서 만들어진 거죠. 그 하나님이 원하시는 성막과 성전과 교회의 모습은 뭐냐? 그 안에 있는, 성막 안에 있는 모든 그 물건들이 전부 그리스도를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주인이 성삼위 하나님이시고 그 키가 그리스도라는 얘기입니다. 교회의 주인은 하나님이시고 교회의 가장 중요한 본질은 그리스도라는 거죠. 왜냐? 우리 인간에게는 절대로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되는 중대한 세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태어날 때부터. 그게 하나님을 떠난 문제고요. 원죄, 이 사단. 이 문제를 갖고 있는 모든 인간에게는 이 문제를 해결할 답이 필요합니다. 그게 그리스도입니다. 참 선지자, 참 제사장, 참 왕.
그리고 광야에서 세 절기를 주셨어요. 그거 주시고 지키라고 하셨어요. 번거롭게 하시려고 우리에게 주신 게 아닙니다. 지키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의미를 알아야 되거든요. 유월절, 오순절, 수장절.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에서 빠져나왔습니까? 피 바를 때 나왔습니다. 그게 유월절입니다. 왜요? 피는 곧 죄를 속하느니라. 인간의 문제가 죄 문제이기 때문에 죄 문제를 해결해야 됩니다. 예. 그래서 피 흘림이 없이는 죄 사함이 없느니라. 구약의 모든 제사는 십자가를 통해서 완성됐습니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의 모든 죄 문제가 단번에 영원히 해결된 것입니다. 양이나 염소의 피로 하지 않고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단번에 이루셨느니라. 하나님을 만나는 길이었기 때문에 하나님이 길을 열어주셨습니다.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그 예수님을 통해서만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겁니다. 참 선지자죠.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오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니라. 인간에게 불행을 주는 자가 있습니다. 마귀라고도 하고 사탄이라고도 하고. 눈에 보이지 않기 때문에 사람들은 믿지 않고 모릅니다. 그래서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 마귀의 일을 멸하신 분이 오직 그리스도십니다. 이걸 설명하는 것이 교회입니다. 또 세절기 의미입니다. 구원, 오순절, 성령, 수장절, 천국. 그리고 세 가지 뜰입니다. 하나님이 원하시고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교회는 이 세 가지 뜰을 담고 있어야 됩니다. 다민족의 뜰, 이방인의 뜰이죠. 기도의 뜰, 치유의 뜰이죠. 아이들의 뜰, 우리 후대들을 위한 뜰이죠. 성경의 가장 중요한 주제입니다. 이거 예수님이 그대로 부활하시고 나서 말씀하셨어요. 모든 족속에, 모든 민족에 가서 이삼칠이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후대죠. 만민을 치유해라. 치유죠. 그리고 심지어는 불신자도 쉬러 올 수 있는 쉼터가 필요합니다. 그런 교회. 특별히 영적 문제. 지금 뭐 영적인 문제가 너무 심각합니다. 예, 현장에서 너무 많은 아, 이런 체감을 하는데요.
어, 앞으로 이 삼 단체 이 종교의 후유증으로 더 많은 정신문제자들 예, 일어날 겁니다. 중독 시대가 이미 왔습니다. 더 심각해지겠죠. 전염병 시대가 옵니다. 그런데 이 영적 문제에 대해 답을 줄 수 없는 교회는 앞으로 문 닫는다 했습니다. 사람들이 너무 시달리기 때문에 예, 지금 길을 찾고 있는데 여기에 대한 답을 줄 수 있는 교회, 예, 그게 모델 교회입니다. 이삼칠 지도자, 이삼칠 렘넌트, 이삼칠 티씨케이가 와서 훈련받고 쉴 수 있는 교회. 생각만 해도 설레이고 가슴 벅찬 일이죠. 또 많은 주의 종들과 또 중직자들이 힘을 얻고 쉴 수 있는 교회. 자, 이런 교회가 과연 가능하냐? 예, 거기에 대한 모델, 가능하다라는 모델이 지금 어, 성경에 있는 겁니다. 자, 데살로니가 교회를 한번 살펴보려면 반드시 사도행전 십칠 장 일 절에서 구 절 말씀을 봐야 됩니다. 왜냐? 데살로니가 교회의 시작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교회가 어떻게 시작돼야 되는가 예, 라는 모습이죠. 어, 바울을 통해 또 바울 팀을 통해 데살로니가에서 석주 동안, 예, 정확하게 말하면 이십 일, 새 안식일 동안 말씀 운동이 일어납니다. 내용은 하나님의 나라 그리고 그리스도의 당위성입니다. 자, 이 말은 굉장히 중요한 말입니다. 신학교를 졸업해서 목사 안수를 받고 개업하듯이 교회 건물을 찾아 시작하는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런데 저희 교구의 어떤 집사님이 경매학원을 하시는데 얼마 전에 저한테 사진을 보내주셨는데 지금 너무 많은 교회들이 부도가 나서 경매 시장 나오고 있는 겁니다. 예. 왜 그럴까요? 예. 부흥이라고 생각했던 그 부흥이 부흥이 아닌 겁니다. 많은 신자들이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렸던 그 교회, 예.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전 세계의 교회들이 코로나가 시작되니까 어, 텅텅 보기 시작했습니다. 예. 진짜 참된 교회라면 그럴 리가 없는 겁니다. 핍박이 오고 환난이 와도 오히려 더 예, 흥왕하고 말씀이 힘을 얻고 세력을 얻고 흥왕하여, 이게 정말 교회의 모습이지 않습니까? 근데 데살로니가는 어떻게 시작을 했습니까? 처음부터 성경적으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으로 교회가 시작된 거죠. 그리스도를 증거해 그리스도의 말씀 운동을 편 겁니다. 예.
많은 프로그램으로 사람들을 현혹해서 모은 게 아니고 하나님이 예비하신 제자를 찾은 겁니다. 끝까지 전도운동할 수 있는 하나님이 준비해 놓으신 사명자를 찾은 거예요. 그 사명자를 찾고 전도운동을 하는 방법도 그리스도의 말씀운동을 편 겁니다. 예. 지금 우리가 하고 있는 이 다락방 전도운동이 왜 소중한 겁니까? 예. 성경적 전도운동이기 때문에 소중한 거고 이 속에 있는 우리가 축복인 겁니다. 예. 사람이 막을 수 없는 이 생명운동이 데살로니가 교회에서 시작된 겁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서 죽으셔야 되는 이유, 사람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셔야 되는 이유, 그리고 부활하셔야 되는 이유, 인간의 문제는 하나님을 떠난 문제고 이 죄 문제인데, 이 사단에게 잡혀있는 문제인데, 이 문제를 해결할 어떤 다른 길도 없기 때문에 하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피 흘리고 죽으시고 부활하신 겁니다. 그래서 이 그리스도로 오신 분의 이름이 예수, 예수가 그리스도이신 것, 이 말씀 운동을 편 거죠. 예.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자리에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성삼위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자리에는 재창조의 역사가 일어나고 생명운동이 일어나는 겁니다. 예, 이렇게 능력의 복음이 증거된 그 현장에서 세워진 교회입니다. 거기서 야손이라는 사명자를 찾았습니다. 또 정확한 복음을 듣고 예수님을 구주로 영접한 새신자들이 일어났습니다. 그 사람들을 중심으로 시작된 교회입니다. 그 교회가 데살로니가전서 일 장 일 절에서 칠 절을 보니까요, 어떻게 성장해 갔습니까? 예. 믿음이 있기 때문에 역사가 있고, 예. 올바른 세계복음화의 소망이 있기 때문에 견디고, 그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사랑이 있기 때문에 수고하는 그런 교회가 된 겁니다. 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 능력과 성령과 큰 확신으로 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교회인 줄로 믿습니다. 네. 마게도냐와 아가야에 있는 모든 믿는 자의 본이 된 것처럼 하나님이 우리 교회를 통해, 여러분을 통해 모든 불신자마저도 하나님을 만나게 되는 모델적인 교회의 축복이 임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원색복음.
영원한 복음. 잠깐 있다가 없어지는 것은 영원한 것이 아니죠. 바울이 늘 데살로니가 교회를 기억하고 서신을 보냈어요. 편지를 보냈어요. 그 말은 메시지를 보냈습니다. 거기에 실라, 또 감옥에서 바울과 함께 데살로니가로 간 이 실라, 바울이 돌에 맞고도 복음을 전한 곳에서 찾은 루스드라의 제자 디모데, 데살로니가의 야손, 전부 영원한 복음을 가진 인물들입니다. 자, 우리가 이토록 영원한 복음, 능력의 복음, 원색 복음의 축복을 누렸던 데살로니가 교회 이상의 이십일 세기 앞으로 영원토록 언약 전달할 모델 교회가 된 것을 정말 하나님께 감사하고, 이 교회 속에 우리가 함께 한 지체된 것 정말 하나님께 감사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우리 그릇을 준비해야 됩니다. 앞으로 모든 민족이 통하는 복음을 준비하고 다민족 중직자와 교육자, 전문인 선교사를 세우고 각 나라와 망대와 기도망대를 교회에 세워야 됩니다. 자, 우리 이 시간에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 예.